항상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 평행사변형. 이 두 개가 180이 되진 않죠. 마주보는 게 180이 되지는 않습니다. 정사각형, 대각, 요 마주보는 각이 90, 90으로 180 되겠죠. 등변사다리꼴, 자, 등변사다리꼴, 마주보는 요각하고 요각이 180이 됩니다. 등변사다리꼴은요, 마주보는 요각과 요각이 180도가 돼요. 그래서 등변사다리꼴 됩니다. 마름모, 마름모라고 해서 마주보는 각이 180이 되진 않죠. 직사각형 되겠죠. 직사각형이 90, 90이니까 되겠죠. 사다리꼴, 사다리꼴, 이게 180이 되진 않죠. 자, 등변 사다리꼴은 마주보는 게 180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니은, 디귿, 미음, 니은, 디귿, 미음 4번이 되겠네요.